어, 떨립니다. 음, 제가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문제는 아니고 지금 제 상태가 일 번 떨린다, 이 번 아주 떨린다. 어떤 거겠습니까? 아닙니다. 삼 번입니다. 엄청 떨리고 내려가고 싶다입니다. 제가 이걸 잠깐 읽어봤는데 아, 도저히 떨려서 못하겠습니다. 어, 읽혀지지도 않고 그래서 생각나는 대로 하겠습니다. 어, 저는 골동성전에서 호산나 살롬 성가대를 섬기는 문봉 집사입니다. 음, 제가 이 교회에 처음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느덧 십 년하고 한 오 개월 정도 됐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너무도 많지만은 그 중에서 두 가지 사건은 제가 지금까지도 계속 다가옵니다. 그래서 언젠가 기회 되면은 어, 많은 성도님들 앞에서 한번 간증해봤으면 이런 바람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자리까지 이렇게 또 주님이 불러주신 것 같습니다. 아멘. 어, 일 년 전쯤 일인데, 어, 주일 되면은 여덟 시 반쯤이면 제가 성가대 연습실에 갑니다. 그러면은 반주자가 와서 반주하고 우리들은 연습을 합니다. 어, 이 부 예배 드릴 곡을 연습하는데 이제 그날따라 그 반주자님이 좀 늦으셨습니다. 그래서 좀 기다리다 보니, 기다리다 보니까 한 십 분에 오셨는데, 어, 피아노 앞에 앉더니 그냥 우시는 거예요. 우셨습니다. 그래서, 어, 무슨 일인가 궁금했는데 이제 그 음악 사역 목사님이, 어, 바로 어제 유방암 수술하고 저희들을 위해서 반주하러 지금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눈물이 글썽거렸습니다. 그 집사님 모습을 보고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아, 저런 게 삶의 예배구나. 그 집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저도 항상 주님 기뻐하는 삶을 살고자 했었는데 여기서 주일날 은혜 받고 나가다가 운전하다가 바로 시험에 들고 합니다. 그런 모습이, 그런 나의 모습을 비춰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날이 바로 제가 다시 주님께, 아, 정말 주님 앞에 다시 주님을 위한 삶을 살자 하고 결단하는 그런 날이 됐습니다. 그 집사님은 지금은 이 교회에서 반주를 하지 않지만은 어, 다른 교회에 있더라도 그, 그 헌신으로 하나님을 항상 기뻐하게 섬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 그 피아노 반주자 최모 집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 집사님은 그 집사님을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소서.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두 번째 간증은 한 오 내지 육 년 정도 있었던 일입니다. 어, 그때는 제가 성가대를 하지 않고 있었는데 주일 아침 되면은 제가 이 가운데 통로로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들어오는데 어, 그 문 앞에서 항상 어느 안수 집사님이 저에게 악수를 권합니다. 악수를 딱 권하는데 인상 딱 보니까 어, 인상이 별로예요. 목소리도 되게 깐깐하게 들려요. 어, 이 사람 한 성격 하나보다 그래도 인사만 하고 내 자리에서 앉고 어, 이런 상태로 어, 좀 몇 년을 지났습니다. 아무튼 그때는 제가 그 안수 집사님을 그렇게 좀 다르게 봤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그 당시에는 그랬습니다. 이제 그렇게 몇 년의 시간이 흐르고 오늘 같은 금양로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담임 목사님께서는 어느 한 안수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자고 요청하셨습니다. 어, 그분이 너무 상태가 너무 안 좋아 대전에 있는 한 병원에 가서 수술을 했는데 한쪽 장기를 고쳐놓으면은 또 다른 장기가 고장나고 여기 고쳐놓으면 또 다른 장기가 고장나고 하다, 거의 뭐 위험한 상태라 마지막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이제 수원에 있는 아주대 병원으로 왔습니다. 거기서 치료하는데도 거의 회생 불가능하다고 임종을 준비하라고 어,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담임 목사님이 저희, 저희들에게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그때 저는 근데 그 당시에 그 집사님이 누구였냐면은 저한테 항상 악수를 권하는 그 집사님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게 참 어색하긴 했는데 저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안수 집사님 생명이 위독합니다. 그 집사님을 고쳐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중에 점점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전 비신앙 초신자와 같은 마음으로 기도가 흘러나왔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정말 계신다면은 안수 집사님 고쳐주세요. 고쳐줘 보세요. 하나님 고쳐주세요. 하나님이 계신다면 고쳐주세요. 저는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계속 눈물이 흘렀습니다. 제가 십여 년 동안 그런 기도는 처음 해왔습니다. 그런 간절한 기도는 제가 처음 했다고 생각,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몇 주 후가 흘렀습니다. 어, 주일 아침에 저는 중앙통로에서 제 자리에 앉으려고 이렇게 걸어 들어오고 있는데 많은 성도님들이 저를 보면서 막 박수를 쳤습니다. 그래서 어, 무슨 일이지? 왜 나한테 박수치지? 이렇게 하면서 두리번거리다가 뒤를 봤습니다. 근데 뒤에 딱 보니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뒤에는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박종식 안수 집사님이 걸어 들어오고 계셨습니다. 저기 안수 집사님 잠깐만 일어서 주시겠습니까? 전 그래서 지금까지도 저 안수 집사님 보면은 너무 너무 기쁩니다. 항상 볼 때마다 은혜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하나님이 저희 기도를 두셔, 들어주셨구나, 그때 확신을 가졌습니다. 간절함, 간절, 기도의 간절함만 있다면은 어느 기도든 들어주시는 그런, 어, 항상 응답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제가 확신을 갖게 된 그런 사건들입니다. 다시 생각할수록 고통 중에 그 사명을 감당하신 최모 집사님, 피아노 반주자 최모, 최모 집사님과 꺼져가는 생명도 다시 밝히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항상 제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제가 출애굽 때에 불평 불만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이 되게, 되게 않게 하옵소서. 전쟁터에 나가기 전에 다윗의 간절했던 그런 기도한 것처럼 오늘의 금양로 예배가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간증의 시간, 기도의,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까지 모든 간증을 이끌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